두 다항식 x제곱 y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그리고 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 제곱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인수를 구하여라, 공통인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, 지금 앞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, 공통인수를 구해보면 앞부분의 공통인수는 어, 계수 부분은 일과 마이너스 삼이기 때문에 딱히 쓸 수 있는 게 없고, x에서는 x의 일 승까지, y에서는 y 하나만 이렇게 묶어주면 되죠. 그래서 공통인수 엑스와이로 묶으면 앞에는 남는 것이 x, 뒤에는 남는 것이 마이너스 삼. 그리고 두 번째 식에서도 역시 공통인수를 찾아보면 공통인수는 계수는 역시 찾을 게 없고요. 어, 그냥 y 하나가 되겠죠? y, y제곱이 있으니까. 그래서 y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삼 와이 라고 해줄 수가 있으니까 지금 사 번에서는 식을 이렇게 각각 인수분해를 해주고 나서 여기에서 지금 공통인수를 다시 찾아보면 될 텐데, 괄호친 부분에 해당하는 것은 뭔가 공통인수가 있을 것 같지만 없죠. 없으니까 건드릴 수 없고, 앞, 그 앞부분에서 보면 엑스와이랑 y니까 공통인수는 y가 되겠죠. 그래서 공통으로 들어있는 인수를 구하여라, y 해주면 되겠습니다.